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상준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마태복음 25장에 기록된 두 개의 비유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비결을 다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열 처녀의 비유였고요. 두 번째는 달란트의 비유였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비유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25장의 마지막 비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양과 염소의 비유였습니다. 먼저 우리 마태복음 25장 31절로 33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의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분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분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상급을 받을 자와 받지 못할 자에 대한 심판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아니, 우리가 행함이 아니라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면서요. 왜 심판과 형벌을 받나요? 라고 의문을 가지실 분도 계실 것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고 믿습니다. 물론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 말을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냥 믿기만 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된다. 심지어는 어차피 은혜로 구원을 받는 것이니 죄를 지어도 괜찮다라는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에는 참 믿음과 거짓 믿음이 있습니다. 야고보서에는 산 믿음과 죽은 믿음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오직 우리를 구원하는 것은 참 믿음 또는 산 믿음입니다. 야고보서 2장 19절을 보시면 귀신도 하나님을 믿고 떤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은 귀신을 구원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죽은 믿음 또는 거짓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구하는 참 믿음 또는 살아있는 믿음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순종하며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삶입니다. 이게 우리 삶에 나타나면 우리는 하나님과 참 믿음의 관계를 맺고 있으며 영원한 생명이 우리 안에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 내용은 중요하긴 하지만 오늘 주제에서 조금 벗어나기 때문에 다음에 기회가 있을 때 자세히 다루기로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심판의 내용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참 믿음의 삶을 살았는가? 이것이 예수 재림을 준비하는 비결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태복음 25장에 기록된 비유들은 참 믿음의 삶과 깊은 관련이 있을 뿐만 아니라 참 믿음의 삶의 모습이 무엇인지 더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심판을 말씀하시면서 영원한 상급을 받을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양과 염소로 분류해 놓으셨습니다. 양과 늑대 또는 사자로 분류해 놓으셨다면 분명하게 대조가 되어서 구분하기가 쉬울 텐데 왜 하필이면 양과 염소일까요? 주님께서는 양과 염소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분명한 메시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주님께서는 이 메시지를 통해서 대상을 알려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누구에게 주신 메시지일까요? 바로 믿는 사람들에게 주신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대로 양과 염소는 그 생김새가 비슷합니다. 어린 새끼일수록 더욱이 그 생김새가 아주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이스라엘의 목자들은 양과 염소를 함께 키우기도 했습니다. 특별히 옛날 이스라엘에서는 양을 키울 때에 양의 숫자의 3분의 1 정도 되는 염소를 같이 섞어서 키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양과 염소를 섞어 키우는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목자가 초장을 찾아 양떼를 몰고 갈 때에 험한 산과 골짜기를 지날 때가 참 많았습니다. 그곳에는 비탈길과 바위와 낭떠러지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곳을 지나야 할 때는 양들이 잘 지나가지 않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양들은 겁이 많은 동물이기 때문에 바람이 부는 날 물을 먹을 때 물에 비친 자기의 모습이 물결에 흔들리는 것을 보고 유령인 줄 알고 놀라 도망칠 정도였습니다. 그러기에 위험한 길에서는 목자가 아무리 앞서서 이끌려고 해도 따라가지 않습니다. 목자가 화가 나서 지팡이로 때려도 겁에 질려 조금도 꿈쩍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때 바로 염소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염소는 별로 겁이 없는 동물이라는 것입니다. 목자보다 앞서서 용감하게 골짜기와 비탈길과 바위와 낭떠러지를 오르락내리락 한다는 것입니다. 양은 겁이 많은 동시에 따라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양들이 비탈길과 낭떠러지에서 겁을 먹고 목자를 따라가려고 하지 않아도 자신들과 비슷하게 생긴 염소들이 앞서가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하면서 따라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때로 목자는 수염소가 양떼를 이끌고 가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을 빗대어서 예레미야 50장 8절을 보면 너희는 바벨론 가운데서 도망하라. 갈대아 사람의 땅에서 나오라. 양떼에 앞서가는 수염소 같이 하라. 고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초장에 도착하여 풀을 뜯게 하면 양은 다 자란 풀만 뜯는 것이 아니라 아직 어린 풀까지 다 뜯어 먹습니다. 심지어는 뿌리까지 다 뜯어 먹어 버립니다. 그래서 팔레스타인은 비가 잘 내리지 않고 비가 와도 곧 흡수해버리는 척박한 땅이기 때문에 초장이 완전히 황폐해지고 맙니다. 그래서 또 염소가 필요한 것입니다. 염소는 다 자란 풀만 살살 뜯어 먹습니다. 양들은 따라하는 습성이 있어서 염소들이 다 자란 풀만 뜯어 먹는 것을 보고 자기들도 다 자란 풀만 뜯어 먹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장이 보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자들은 양과 염소를 함께 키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양과 염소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한 우리 안에서 함께 먹고 뛰어놀 수도 있고 염소가 양에게 도움이 될 수는 있겠지만 염소는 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양과 염소에는 분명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양은 겁이 많고 목자 의존적이지만 염소는 강하고 독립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은 목자를 알아보고 잘 따른다는 것입니다. 또한 양은 느리고 겁이 많고 넘어지면 뒤집어져서 잘 일어나지도 못합니다. 누군가가 다시 세워주지 않으면 배에 가스가 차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보호할 줄 몰라서 목자가 보호해 주어야 하고요. 많은 관심을 가져 주어야 합니다. 반면에 염소는 겁이 없고 자신의 생각대로 행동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양들은 목자들 뒤에서 쫓아가는 반면에 염소들은 목자를 앞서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인의 말을 듣지 않고 너무 앞서가거나 엉뚱한 곳으로 가면 목자는 물맷돌을 던져서 염소의 주의를 환기시킵니다. 그래도 말을 듣지 않으면 어떻게 할까요? 물맷돌로 엉덩이를 맞추어서 주의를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염소는 가끔은 공격적이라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으면 뿔로 박기도 합니다. 그런데 주인도 예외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한 겁이 많은 양은 낮은 곳을 좋아하지만 겁이 없는 염소는 높은 곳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높은 나무나 산이나 절벽을 오르는 염소들의 모습을 자주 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양은 무리를 지어 다니기를 좋아하고 풀이 적어도 다른 양들을 밀쳐내지 않고 무리를 지어서 풀을 뜯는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염소는 제멋대로 다니기를 좋아하고 먹이를 발견하면 다른 염소나 양을 밀쳐내고 자기가 먼저 배부르게 먹고 난 다음에야 물러난다는 것입니다.
이런 내용들을 생각해 볼 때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 양을 구원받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묘사한 이유는 아마도 온순함, 겸손함, 그리고 순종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고, 반면에 염소를 구원받지 못한 사람으로 묘사한 이유는 불순종, 독립적이고 공격적인 성품, 높은 곳을 좋아하는 태도 때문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믿는 사람들 중에 또는 믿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공동체인 교회 안에는 양과 염소가 공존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갈등이 있고 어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삶의 모습이 비슷비슷해서 구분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처음 믿음의 모습은 더더욱 그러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들의 믿음의 모습에 점점 차이가 나타나기 시작하다가 예수님의 재림의 때에 그들의 참 믿음의 모습이 분명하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신앙을 우리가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 사람이 어떤 신앙의 삶을 살고 있는지, 앞으로 어떤 사람으로 변화될지 알지 못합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재림의 때에 가장 정확하게 판단해 주실 것입니다. 반면에 내가 교회에 다닌다고 신앙생활을 한다고 안심하지 말고 나는 산믿음을 갖고 살아가는지를 계속적으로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사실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할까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을 제가 어떻게 할까요? 이런 교훈이 마태복음 25장의 비유에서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먼저 열 처녀의 비유 가운데 잔치에 참석하지 못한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미련한 처녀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처녀들은 잔치와 무관한 사람들이거나 초청받지 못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한때는 지혜로운 처녀들과 함께 신랑을 기다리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달란트의 비유에서는 누가 주인의 집에서 책망을 받고 쫓겨났습니까? 주인이 전혀 모르는 또는 상관이 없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지금까지 자신의 집에서 다른 종들과 함께 일을 하던 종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종은 꽤 주인으로부터 신임을 받는 종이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주인의 한 달란트, 그러니까 100만 불 정도의 재산을 맡아 관리하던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무에게나 이렇게 큰 재산을 맡길까요? 그러므로 잔치에 참여하지 못한 다섯 처녀나 쫓겨난 종이나 염소로 묘사된 모든 사람들이나 하나님을 모르거나 부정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나름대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요 믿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이 다 중요하긴 하지만 특별히 예수님께서 반복적으로 하신 말씀들은 우리가 더 깊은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런데 왜 이것이 예수님께서 세 개의 비유를 통해서 반복하실 만큼 중요할까요? 믿는 사람들 중에 산 믿음과 죽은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섞여 있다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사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 교훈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믿지도 않는데 예수 재림에 관심이 없을 뿐더러 더군다나 이런 사람들이 예수 재림에 준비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나름대로 신앙생활을 했다고 하는데 예수님의 재림의 때 내 믿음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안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일까요? 차라리 믿지 않고 내 맘대로 살았으면 그러려니 하겠는데 아까운 시간을 내서 교회도 출석하고 열심히 번 돈으로 헌금도 했는데 멸망을 받는다면 이렇게 억울한 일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늘 구원과는 상관없는 삶을 살았다면 차라리 억울하진 않을 텐데 늘 구원의 주변에서 맴돌면서 나는 구원을 받았겠지 믿고 있다가 구원을 받지 못한다면 여러분, 이것보다 더 안타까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란 북부에서 농사를 짓는 한 농부가 있었다고 합니다. 하루는 수도승이 방문을 했는데 그 수도승에게 농사를 짓는 것이 힘들다고 투덜대었습니다. 그때 수도승은 세상에는 다이아몬드라는 것이 있는데 이 다이아몬드를 캐내기만 하면 큰 부자가 될 수 있다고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농부는 그때부터 다이아몬드에 깊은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농부는 농사 짓는 일을 다 집어치우고 다이아몬드를 찾겠다고 집과 전토를 다 팔고 가족들은 친구들에게 부탁하고 길을 떠났습니다. 이 농부는 다이아몬드를 찾아 부자가 되겠다는 꿈을 갖고 온 유럽을 다 돌아다녔습니다. 결국 이 농부는 노자를 다 써버리고 초췌한 모습으로 이탈리아의 나폴리 항까지 왔습니다. 그는 지친 몸으로 절망에 몸부림치다가 넘실대는 파도에 몸을 던져 자살해 버리고 말았습니다. 얼마간의 세월이 지나 그 농부의 땅을 산 사람이 어느 날 들에 나갔다가 반짝반짝 빛나는 검은 돌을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이 돌을 주워가지고 자기 집 장식품으로 진열해 두었습니다. 몇 년 후 그 수도승이 또다시 옛 농부의 집을 찾아갔는데 집에 들어선 그 수도승은 이 돌을 보고 크게 놀랐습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닌 다이아몬드의 원광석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이 원광석은 잘 다듬어져서 러시아 황제의 왕관에 박힌 다이아몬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아주 큰 다이아몬드 광산이 바로 죽은 그 농부의 집터에서 발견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농부는 다이아몬드 광산의 주인이 되어 큰 부자가 될 뻔했지만 엉뚱한 곳에서 시간을 낭비하다가 무일푼으로 죽음을 선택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주님께서는 그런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영생을 얻고자 하는 사람들이 구원의 주변에서만 맴돌다가 사망으로 가는 길에 들어서기를 원하지 아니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재림을 준비하고자 하는 성도들이나 영원한 생명을 꼭 얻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비유의 말씀을 깊이 있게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양과 염소의 특징을 통해서 그 차이점을 살펴보았고요. 예수님이 양과 염소를 구분 지으셨던 차이점은 다음 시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양입니까? 염소입니까? 혹시 우리는 구원받았다는 확신 속에서 염소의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교회는 출석하면서 신앙의 모습은 유지하고 있지만 구원의 언저리에서 맴돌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재림의 때에 가서야 내가 염소의 삶을 살았다는 것이 판명난다면 너무나 늦은 것입니다. 양과 염소는 겉모습은 비슷하지만 그러나 결코 같을 수는 없다는 사실입니다. 영원한 상급을 받는 사람과 받지 못한 사람의 삶의 모습이 비슷하게 보일 수는 있지만 영원한 상급과 형벌이라는 결국 전혀 다른 결과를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고 나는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확인해 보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는 양처럼 목자와 가까운 관계에 있는지 아니면 염소처럼 목자와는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늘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구원의 관계를 맺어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늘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특별히 오늘 양과 염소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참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아닌지를 다시 생각해 보게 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내 맘대로 살아가면서 영생의 길에서 멀어져 가고 있다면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인도하심을 받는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